우리 큰아들이 중학교 이 학년 때 조울증 환자가 된 거예요. 우리 둘째 아들이 역시 조울증 환자가 됐습니다. 이십일 년 차입니다. 큰아들은 지금까지 네 번을 정신병원에 입원했고, 작은 아들은 열세 번을 입원했어요. 합치면 열일곱 번이에요. 열일곱 번 곱하기 삼 하면 오십일. 저는 지난 삼십 년 동안에 오십 회 이상의 지옥을 다녀왔다고 어, 이야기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어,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안녕하세요. 그 이름도 아주 이상한 고직한 선교사입니다. 제가 오늘 주제가 이 게임 체인저인데, 어떤 일에서나 또는 결과나 흐름의 판도를 뒤바꿔 놓을 만한 중요한 역할을 한 인물이나 또는 어떤 사건을 말합니다. 이 애플의 아이폰은 기존의 휴대폰 시장을 완전히 바꿔놓은 제품 아닙니까? 그래서 스마트폰이라는 새로운 시장을 창출했습니다. 또 요즘에 넷플릭스, 넷플릭스는 기존의 방송 시장을 바꿔놓은 스트리밍 서비스를 도입하면서 게임 체인저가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저에게 이제 강사 섭외 요청이 오고, 그 다음에 보내주신 파일을 열어보니까 세계 평화와 한반도 평화를 위한 디엠지 인근 최북단 대학 캠퍼스에서 드리는 사십 일 아침 캠퍼스 기도회. 저에게 이제 세 가지 정도의 질문이 있었습니다. 첫째는, 근데 과연 대학생들, 우리 아침 일곱 시에, 물론 예외적인 대학생들이 있어요, 게임 체인저. 근데 대부분의 대학생들은 밤새 게임하느라고 game changed. 아, 근데 그 game changed 대학생들이 게임 체인저의 비밀을 알고 그 알아차리고 과연 올까? 그래서 저한테 떠오른 것은 출애굽기 십칠 장에 아말렉과 이스라엘의 전투 시에 산 꼭대기에서 기도한 모세와 아론과 훌. 아, 그런 분들이 계시는구나. 그런 교수님들이 계시겠고, 그런 총장님이 계시고, 또 그러한 지역사회의 성도님들이 계시는구나. 여러분들께서 게임 체인저로서 일을 일으키실 것을 기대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이거였습니다. 게임 체인저들이 우리가 지금 어마어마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거든요. 과연 게임이 바뀌고 있는 것들을 알고 있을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스라엘의 또 하마스, 팔레스타인의 그 전쟁을 놓고 평화를 위해 기도하십니다.
여러분들의 이 게임 체인저로서의 그런 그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것을 믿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기뻐하신다고 한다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방법으로 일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질문은 뭐냐면, 과연 여기에 게임 체인저들이 자신들이 게임 체인저라는 사실을 제대로 알고 하는 것일까? 영적 대각성 운동을 아주 중심부에 있었던 요나단 에드워스. 모든 성도들은 신학을 공부해야 된다라고 얘기해요. 성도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해야 되고 그 말씀에 기초한 신학적인 그 원리와 사상을 가져야 된다고 어, 어, 얘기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 떠오르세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그러니까 온 땅에 흩어져 있는 그런 열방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게 되고 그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여서 그 기도의 향이 올라가도록 하시는 일을 성령께서 하신다고 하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누가 역사의 게임 체인저이신가 하는 그 질문에 대해서 우리는 신학적으로 분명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당연히 성삼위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이 역사에 대해서 플래닝하시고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을 떼심으로써 그 일이 실행되도록 하시고, 근데 그 일을 온 땅의 성도들이 거듭나게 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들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고, 그런 가운데 그 기도를 통하여서 그 역사에 인이 떼어질 때마다 어떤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는 그 메커니즘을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겠어요? 게임 체인저이시는 성삼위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하여서 그 일을 이루십니까? 기도하는 성도들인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는 것을 통하여서 게임 체인저가 되시는 성삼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에이전시, 그 도구가 되는 그것이 바로 성도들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에 보게 되면 어마어마한 메시지가 나오죠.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누가 나의 파트너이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달라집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혼자 기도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것도 기뻐 받으시지만 합심하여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시고 나와는 전혀 관계가 없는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와 전혀 관계가 없는 그러한 그 소외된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될 때 그 합심하여 중보하는 그 기도하는 그것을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 지난 한 거의 삼십 년 됐네요. 삼십 년 동안 어, 죽었다가 사는 일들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지옥에 왔다 갔다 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큰아들이 중학교 이 학년 때 조울증 환자가 된 거예요. 지금 이십구 년 됐습니다. 또 그것도 어, 어려운데 한 칠, 팔 년 지나가지고 우리 둘째 아들이 역시 조울증 환자가 됐습니다. 이십일 년 차입니다. 큰아들은 지금까지 네 번을 정신병원에 입원했고 작은 아들은 열세 번을 입원했어요. 합치면 열일곱 번이에요. 한 번 입원하게 될 때에 그 당사자와 가족은 지옥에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열일곱 번 곱하기 삼 하면 오십일. 저는 지난 삼십 년 동안에 오십 회 이상의 지옥을 다녀왔다고 어, 이야기합니다. 굉장히 불쌍하죠? <laughs> 예. 근데 예, 하나님께서 어, 저희들에게 예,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나의 삶과 나의 가족의 역시 게임 체인저인 것을 뭐 믿어지지 않아도 막 믿으려고 애썼기 때문에 나와 아, 아, 제 아내는 그러면서 열심히 기도할 수밖에 없었죠. 그런 가운데 한 육 년 전에 우리 큰아들이 에, 부부가, 결혼한 부부가 아, 같이 이제 의논하자 하면서 유튜브를 하겠다는 거예요. 얘가 이제 아이티 쪽의 컨텐츠 크리에이터인데 유튜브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네가 유튜브를 할 테니 좀 도와달라는 거예요. 뭘 갖고 할래? 그랬더니 에, 자기의 조울증 문제를 가지고 유튜브를 하겠다는 거예요. 제가 굉장히 놀랐어요. 마음이 찡했어요.
아, 드디어 얘를 하나님이 상처 입은 치유자로 쓰시기 시작하시는구나. 그래서 제가 저희들이 다 적극적으로 도왔어요. 그게 이제 조운의 마음약국이라고 하는 그런 유튜브예요. 조운에는 조울증의 조, 우울증의 우 해서 조운의 마음약국이에요. 그게 지금 한 만 삼천칠백, 팔백 명 정도의 구독자가 그 사이에 생겼어요. 뭐 엄청난 유튜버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어, 그러나 아, 이 유튜브 구독자 늘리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 어, 조금만, 어, 이래 또 본 사람들이 막 연락이 오기 시작하는데 지금 정신이 없어요. 그러면서, 어, 거기에 대한 귀한 일들이 예, 일어나고 있어요. 또 우리 둘째 아들도 거기에 같이 참여하고 뭐 등등 하면서 여러 가지 뮤직 크리에이터로서 또 컨텐츠 크리에이터로서 귀한 일들이 일어나고, 지금 저에게는 다시 제가 청년 사역을 현장에서 하고 있는 이유는 청년 조, 우리 조울러라고 그래요. 또는 조현러라고 그래요. 우울러라고 그래요. 그런 청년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그들의 부모와 함께 가족들과 함께 같이 사역을 하고 있어요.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나와 가족의 역사 가운데 게임 체인저이신 성삼위 하나님과 또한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성삼위 하나님의 파트너가 되어서 게임 체인저의 역사 속에 단지 나와 우리 가족만의 그러한 게임 체인지만이 아니라 다른 수많은 조울증, 정신질환 환우들을 놓고 그들의 개인의 삶 속에 게임 체인지가 일어나도록 하는, 가족의 변화가 일어나도록 하는 그런 일에 쓰임받고 있는 것을 황홀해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어려운 시간에 같이 모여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개인과 여러분들의 삶의 애환 속에서도 게임 체인지가 일어나는 일이 일어날 수 있고 그것을 체험할 수 있고 간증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